외국인 유권자의 숫자가 적다고 하더라도 이걸 정말로 이 무시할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광역의원 선거라던가 아니면 기초의원 선거 같은 경우에는 당락 자체가 몇백 표 차이로 결정되는 경우가 너무 허다합니다. 전국적으로.
과거 서울시 의원 선거에서 단 두 표 차이로 당락이 갈린 적이 있고 또 이천이십이 년 안산시장 선거에선 이민근 시장이 고작 백칠십구 표 차이로 당선되기도 했습니다.
그런데 우리 안산시장 후보로 조선족 출신의 무소속 후보가 출마를 했었고요. 그 후보가 천 표 이상의 표를 가져가셨습니다.
중국 국적 출신 분이 출마 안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 이렇게 상상하나요?
출마하지 않으셨다면 그렇죠. 그 표가 다르게 분산이 되어서 결과는 달라질 수도 있었겠죠.
만약 더불어민주당에서 김만희 씨를 영입했다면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? 외국인 유권자 통계표에서 눈을 떼지 못하는 국민의힘 서정연 안산시 당협위원장. 서 위원장은 더 근본적인 문제를 제기합니다.
정말 우리 중국 국적의 어, 외국인들이 정말 일상이 너무 정말 많고요. 예, 우리 특히 안산도 많기도 하지만 지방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뭐 지방에 우리 점점 내국인들은 줄어들고 외국인들 숫자는, 숫자는 더 많아지고 있기도 하고, 그러니까 이분들의 목소리가 좀 점점 더 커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정치권에서도 그냥 쉽게 그냥 생각할 수는 없다. 뭐 이런 상황 아닌가 생각합니다.
중국 유권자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 정당 간 경쟁도 충분히 벌어질 수 있는 상황. 중국인만을 위한 공약도 나올 수 있습니다. 대한민국의 선거가 그들의 표심에 따라 휘둘릴 수 있다는 것이 참 기가 막힙니다.